무적의 안세영, 9번째 우승으로 시즌 완벽 마무리. 안세영, 한국 배드민턴을 대표하는 무적의 선수로 다시 한번 세계 무대에서 그 존재감을 확실히 증명했다. 2025 시즌, 그녀는 믿을 수 없는 기록을 세우며 시즌을 완벽하게 마무리했다. 바로 9번째 우승을 차지한 것이다. 그동안 배드민턴 팬들은 그녀의 경기에서 보여준 실력과 카리스마에 열광했고, 이번 시즌은 그녀의 전설적인 경로에 또 다른 이정표를 세운 해였다. 안세영은 이번 시즌을 통해 그야말로 무적을 증명했다. 시즌 승률 100%를 기록하며 그녀는 한 번도 지지 않고 모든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다. 특히 이번 9번째 우승은 그녀의 커리어에서 또 하나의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한다. 배드민턴 역사상 9번이 메이저 대회 우승을 기록한 선수는 많지 않으며 그만큼 안세영이 이루어낸 업적은 특별하고 큰 의미가 있다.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든 정신력. 안세영의 9번째 우승은 단지 그녀의 기술적인 능력에만 의존한 결과가 아니다. 그 우승은 강력한 정신력에서 비롯된 것이다. 배드민턴은 그 자체로 체력과 기술이 중요한 스포츠이지만 그 이상의 요소들이 있다. 정신적 집중력과 차분함, 그리고 경기 중 직면하는 어려움을 극복하는 능력은 배드민턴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다. 안세영은 이를 완벽하게 소화해낸 선수로 그녀의 경기에서 보여준 정신적 강인함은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독보적인 점이다. 경기 중 그녀는 항상 차분하고 냉철한 모습을 유지했다. 불리한 상황에서도 감정을 추스르고 전략을 바꾸는 유연함을 보이며 마치 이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것처럼 느껴졌다. 안세영이 경기 중 직면한 압박감은 다른 선수들에게는 압도적인 장애물이 될 수 있지만 그녀는 이를 오히려 동기부여로 삼았다. 승리를 향한 강한 의지가 그녀의 행동과 표정에서 그대로 묻어났고 그로 인해 팬들은 그녀에게 무한한 신뢰를 보냈다. 그녀가 경기를 지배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은 그 자체로도 흥미롭고 그녀의 정신력이 어느덧 배드민턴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다. 안세영의 정신력은 단순히 경기에만 집중된 것이 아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흔들리지 않고 상대의 전략을 분석하며 자신만의 플레이 스타일을 고수하는 능력은 그야말로 예술적이라 할 수 있다. 특히 이번 시즌 마지막 대회에서 보여준 경기는 그 정신력의 정수였다. 첫 세트에서 그녀는 불리한 상황에 처했지만 그때부터 팬들은 안세영이 결코 포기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졌다. 역전의 기회가 올 때까지 그녀는 침착하게 경기를 풀어나갔고 그 결과 두 번째 세트에서 리듬을 되찾는 후 타이브레이크에서 상대를 완벽하게 제압했다. 그 승리는 단지 점수의 차이를 넘어섰다. 안세영의 승리는 그 어떤 기술적인 측면보다도 강한 정신력이 만들어낸 결과였다. 그녀의 강한 결단력과 침착함은 경기 내내 그녀를 한 발짝 더 앞서게 만들었다.
팬들은 그녀의 경기를 보며 단순한 스포츠 경기가 아닌 인간적인 극복의 이야기를 보고 있는 것 같았다. 안세영은 경기의 승패를 떠나 어려운 상황을 직시하고 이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진정한 승리자가 된 것이다. 이번 시즌 안세영의 우승은 그녀의 배드민턴 실력을 넘어서 강한 정신력의 승리였다. 그 어떤 위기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을 지키며 경기를 지배한 그녀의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 정신력은 또 다른 성공을 가능하게 만들었다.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든 정신력이라는 말이 이보다 더 잘 어울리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기술적 완성도와 새로운 도전. 안세영의 경기 스타일은 이제 단순히 뛰어난 기술력을 자랑하는 것을 넘어서 배드민턴에서의 정상을 정의하는 기준이 되었다. 그동안 그녀가 보여준 스매시, 드롭샷, 코트 커버리지 등은 이미 많은 선수들에 의해 인정받았으며 이번 시즌 그녀의 기술적 완성도는 그 어떤 시기보다도 높아졌다. 특히 그녀가 선보인 발리와 커트, 그리고 그 기술들을 활용해 각도와 스피드를 세밀하게 조절하는 능력은 눈에 띄는 성장을 보였다. 과거에는 그녀가 미래의 유망한 선수로 주목을 받았다면 이제는 그 누구보다도 뛰어난 실력으로 최고라는 타이틀을 얻으며 배드민턴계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 안세영은 계속해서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다. 그녀의 연습은 단지 기술을 반복하는 데 그치지 않았다. 언제나 더 높은 목표를 설정하며 기술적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세밀하게 자신만의 스타일을 다듬어갔다. 그 결과 이번 시즌에는 그녀의 경기에서 더 많은 기술적 변화와 혁신을 볼 수 있었다. 평범한 드롭샷을 넘어서 그녀의 스매시와 발리는 보다 빠르고 강력해졌고 그와 동시에 그녀의 예리한 코트 커버리지는 상대를 압도하며 경기를 지배했다. 그동안의 연습과 끊임없는 도전이 만들어낸 결과물은 이번 시즌 우승이라는 화려한 결실로 돌아왔다. 그러나 안세영은 여기에 안주하지 않았다. 기술적 완성도를 더 이상 추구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다. 그녀는 매 대회마다 새로운 도전을 갈망하며 언제나 한 단계 더 나아가고자 했다. 경쟁이 치열한 배드민턴 세계에서 한치의 방심도 허용하지 않는 그녀는 자신의 기술을 계속해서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했다. 그 결과 이번 시즌에는 그녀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 새로운 스타일을 선보이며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다. 안세영의 스타일이라는 기존의 틀을 넘어 그녀는 혁신적인 배드민턴을 창조하며 팬들의 상상력을 뛰어넘는 경기력을 보여주었다. 그녀의 혁신적인 스타일은 단지 기존 기술의 결합이 아니라 그 이상의 것을 의미했다. 안세영은 경기 중 매 순간 상황에 맞는 최적의 기술을 선택하는 능력을 더욱 정교하게 다듬어갔다. 이를 통해 그녀는 상대방을 압도하는 경기 흐름을 만들어가며 그 어떤 선수도 그녀를 넘기 어려운 벽으로 만들었다. 이번 시즌의 성장은 단지 기술적인 발전에 그치지 않고 정신적인 성숙과 전략적 사고의 깊이가 더해진 결과였다.
기술적 완성도와 새로운 도전은 안세영을 단순한 우승자가 아닌 배드민턴의 혁신자로 만들었다. 그녀는 이미 차세대 선수를 넘어 최고로서 그 자리를 굳건히 하고 있으며 그 길을 걸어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그녀의 끝없는 성장 가능성과 무한한 잠재력을 확인할 수 있었다. 그녀의 우승은 단순히 그녀의 개인적인 성취가 아니라 배드민턴이라는 스포츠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는 계기가 되었다. 글로벌 배드민턴계의 스타로 자리잡다. 안세영은 이제 단순히 한국 배드민턴을 대표하는 선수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녀는 글로벌 배드민턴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스타로 자리잡았다. 그녀의 경기는 각국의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고 그녀를 응원하는 국제적인 팬층은 점점 더 확장되고 있다. 특히 아시아 배드민턴계에서 그녀의 인기는 하늘을 찌를 정도다. 그녀는 이제 한국의 자랑이 아니라 세계적인 배드민턴 스타로서 그 입지를 확고히 했다. 그녀의 국제적인 성공은 한국 배드민턴의 발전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 안세영의 연승 행진은 후배 선수들에게 큰 자극을 주었으며 그들이 안세영을 롤모델로 삼고 배드민턴을 향한 열정을 불태우게 했다. 또한 안세영의 경기를 통해 배드민턴을 처음 접한 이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었다. 배드민턴의 여왕이자 한국의 영웅인 안세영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배드민턴의 매력을 알리며 더 큰 무대에서 또 다른 역사를 써내려갈 것이다. 안세영, 배드민턴의 새로운 아이콘. 그녀는 단지 9번째 우승을 거둔 것이 아니다. 그녀는 배드민턴이라는 스포츠의 아이콘이 되었다. 안세영은 팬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존재이며 그녀의 노력과 성취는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다. 이제 그녀의 이름은 단순한 우승자가 아닌 새로운 시대를 여는 배드민턴의 상징이 되었다. 그녀의 9번째 우승은 그 자체로 역사적인 의미를 지니며 안세영의 배드민턴에 대한 사랑과 열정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 빛을 발할 것이다. 안세영의 이번 시즌은 단지 하나의 우승으로 끝나지 않는다. 그녀의 경기를 통해 우리는 무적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었다. 그 무적의 여왕이 9번째 트로피를 들어올리며 또 다른 전설을 써내려갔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